카코포니의 무너지지 않고 예술하는 중입니다. 매주 나를 흔들었던 문장 하나와 그걸 넘어서 온 이야기를 들려드립니다. 저는 음악가 카코포니입니다. 안녕하세요, 무예중 청취자 여러분. 어느덧 또 한 주가, 제가 이걸 찍었던 게 저는 사실 <laughs> 뭐지, 어제 같은데 또 다시 마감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이게 여러분만 지금 뭔가 한 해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2월이고 저만 이런가요? <laughs> 저만 이렇게 약간 너무 정신없게 하루하루가 이렇게 호라라락 지나가는 기분일까요? 원래는 작년은 저는 되게 하루하루가 좀 늦게 갔던 것 같거든요. 너무 고통스러운 시간이 너무 길고 이랬는데 올해는 할 일 너무 많고 뭐가 정리도 안 되는데 계속 하루하루가 너무 이렇게 말아라라 이렇게 <laughs> 지나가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무예중 진화를 한 어제 찍은 것 같은데 벌써 한 주가 지나가지고 찍을 때가 됐다 그래가지고 굉장히 혼자 충격받고 <laughs> 혼자 당황하며 지금 찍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매일 보는 기분이네요, 여러분. <laughs> 여러분들은 어떤가요? 올 한 해 벌써 한 달이 지났는데 뭔가 다른가요? 저는 좀 다른 것 같아요. 작년과 기분이. 그러니까 좀 뭔가 되게 좀 하여튼 좀 달라요. <laughs> 좀 다르고 어떻게 보면 좀 되게 초연해지고 차분해졌는데 머리가 이렇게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설마? 빠릿빠릿하게 안 돌아가는 느낌이 조금 들어요. 근데 그래가지고 오히려 좀 일을 빨리빨리 처리를 안 하고 좀 머리가 돌다 안 돌아가니까 그냥 조금 뒀다가 처리하고 뒀다가 처리하고 약간 이러고 있는데, 근데 오히려 이 속도가 조금 더 나쁘지 않은 느낌? 그런 <laughs> 느낌 속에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운동을 계속 하는데도 오늘도 지금 이제 밤 지금 한 10시인데요. 작업 오늘 합주하고 기술적인 세팅 문제들을 좀 해결하고 좀 확인하고 또 내일 촬영이 또 있어가지고 그거를 또 준비를 해봐야 해서 그런 것들을 이제 준비하고 뭐 하다 보니까 이제 10시가 됐는데 원래 10시면 쌩쌩해야 되는데 <laughs> 너무 피곤하네요. 근데 또 내일은 촬영이니까 팟캐스트를 촬영할 수가 없어서 이 힘든 와중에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갑자기 잠이 들더라도 <laughs> 오, 이런 방송이 있군 하고 신기하게 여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게 참 정말 음악을 한다는 일은 정말 이상한 일 같아요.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열심히 열심히 뭘 이렇게 잔뜩 해놓고 뭔가 결과물을 딱, 근데 모든 직업이 사실 이런 것 같네요. 음악뿐만 아니라 모든 직업이. 뒤에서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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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어떤 결과물을 딱 보여줘야 하는, 하여튼 그렇습니다. 하여튼 조금 정신이 없는데 그러려니 해주세요. 어쨌든 저는 좀 원래 정신이 없는 사람이고 원래 너무 많은 일을 늘 하니까. 근데 그게 제 숙명이죠 뭐. <laughs> 저는 뭔가 사람마다 해야만 하는 일들이 조금 그래도 정해진 것 같아요. 사람의 어떤 기질이 있고 뭔가 엄청 차별적으로 얘기하고 싶다기보다는. 저는 사실 되게 한 가지만 진득하게 하는 사람들을 정말 존경하고 부러워하고 그런 장인 정신의 사람들을 되게 부러워하고 나도 그렇게 고요해진 전문가가 되고 싶은데 자꾸 이게 정신이 막 와라라라라라 <laughs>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그리고 왠지 모르게 해결 방안들이 막 내가 아닌 분야에서도 보여서 그런 것들을 좀 건드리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정말 최근에 이제 저의 이제 소개글을 이제 쓰는데 저를 소개하는 파트를 쓰는데 이렇게 다양하게 뭘 다 하는 사람을 뭐라고 불러야 되나 해서 그냥 결국에는 멀티 아티스트라는 표현을 싫은데 썼는데요. 근데 아무튼 어쩔 수가 없는 어떤 그런 <laughs> 멀티 아티스트의 삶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따라 유독 더 우왕좌왕하고 횡설수설하는 것 같은데 그러려니 해주세요. 이런 사람 근데 저는 가끔 보면 재밌던데 여러분도 좀 <laughs> 재밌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그리고 지금 당이 떨어졌나 해서 뭔가 단 거 하나 먹었는데도 머리가 지금 잘 안 돌아가네요. 옛날에는 제가 뭔가 원래 잘하던 걸 좀 못하면 굉장히 우울하고 좌절감에 빠졌는데 요즘은 좀 나이가 진짜 들어서 그런가? 그냥 아우 그래 나 못하겠다. <laughs> 힘듦 오케이 내가 못하는 거 지금 내 상황은 요 정도까지. <laughs> 그리고 어차피 내가 제일 잘해야 되는 건 음악이니까 음악을 잘하면 됐지. <laughs> 다른 거는 못할 수 있어. 팟캐스트 어쨌든 팟캐스트 지금 한 지 몇 달 돼서 잘해야 되지만 나 이거 엄청 잘하려고 한 거 아니고 그냥 꾸준히 그냥 사람들이랑 소통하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너무 잘 못해도 상관없어. 약간 그런 마음이 돼서 그냥 저를 좀 놓아주기 위해서 약간 이렇게 된 건지 스트레스를 감당할 수 없어서 이제 점점 정신을 놓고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좀 너무 완벽한 것들이 사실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 같지도 않고요. 저도 사실 좀 덜 완벽한 것들 볼 때 오히려 완벽한 거 보려면 힘 잡고 각 잡고 봐야 되니까 좀 에너지가 많이 소비되잖아요. 그래서 좀 편안한 것들을 많이 보게 되는 것 같은데 뭔가 콘텐츠적으로. 그런데 또 생각해보니까 그런 콘텐츠는 아예 소비를 안 하는 것 같기도 하고 하여튼 모르겠지만 어쨌든 좀 편한 모습이 그래도 보는 걸 전 더 좋다고 생각을 해서 어쨌든 저는 팟캐스트가 아닌 곳에서는 대부분 각을 잡고 있기 때문에 이런 모습도 그냥 좋아해 주시길 바랍니다. 안 좋아하셔도 어쩔 수 없습니다. 왜냐면 제가 신경 써서 할 수 있는 것이 한계가 있어요. 사람의 에너지가 한계가 있고 나는 초인이 아니기 때문에 다 못할 수도 있다. 어쩔 수 없다. 하여튼 진짜 아무 말이나 하고 있는데요. 아주 좀 재밌는 것 같네요. 밤에 혼자 이렇게 야심하게 이렇게 작업실에 혼자 앉아가지고 이걸 찍고 있다는 것도 갑자기 조금 웃긴 것 같고. <laughs> 나는 누구랑 소통하고 싶은 걸까? 왜 내 이야기를 전하고 싶은 걸까? 라는 생각도 들면서, 그치만 뭔가 저는 이상하게 아무도 안 웃는 개그를 치는 걸 조금 좋아하거든요. 사람들이 별로 안 웃는 개그를 그냥 혼자 하고 혼자 웃는 걸 좀 좋아하는데 팟캐스트가 약간 저한테는 조금 그런 것 같아요. 뭔가 막 엄청 많은 사람들한테 닿지 않아도 그리고 막 그러지 않아도 그냥 혼자 키득거릴 만한 장소가 저한테는 좀 필요했는데 약간 그런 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어디서 막 인스타 라이브는 절대 못 하겠더라고요. 그게 막 들어오는 사람들 막 숫자 누가 들어왔는지 막 보이고 막 채팅 막 치고 거기에 막 반응하려고 하면 이제 머리가 막 이러고 뭐라 그러지? 눈치는 어쨌든 제가 엄청 보는 편이라 사람들 앞에서 에너지를 엄청 많이 쓰거든요. 누군가를 만나면 그 사람의 어떤 반응을 살펴야 되고 그 사람한테 좋은 말도 해줘야 되고 이 시간이 좋은 시간이어야 되는데 팟캐스트는 근데 어쨌든 제가 누가 들었고 못 들었는지를 파악할 수 없고 그쵸? 그리고 마음에 안 들면 끄면 되니까. <laughs> 그리고 또 생각나면 찾아오면 되니까. 그래서 혼자 키득거리는 개그 같은 느낌이 있어서 제가 계속 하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그랬고, 좀 지난 한 주 동안은 이제 발매가 곧 다가오고 있어요. 발매가 다가온다. 티켓 오픈이 이제 곧이어가지고 이번 주에 포스터가 공개되고요. 티켓 오픈이 이제 다음 주여서 여러 가지 것들을 처리를 이제 해야 돼요. 연락을 돌릴 곳들이 많고 검사를 받아야 될 곳들이 되게 많은데 그런 것들을 이제 해내느라 조금 정신이 없고 이제 모든 자료들이 이제 컨펌이 돼서 최종 자료들이 이제 다 모아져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막 피드백 하는 거 제가 사실 너무 힘들어하는데 그런 것들을 제가 해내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또 정신 없나 봐요. 그냥 뭔가 집중하는 시간을 되게 요즘 가지고 싶은데 공연을 준비하면서 뭔가 이상하게 저는 원래 한 번에 확 이거를 되게 잘하는 스타일인데 뭔가 전체적으로 생각을 하려고 하면 머리가 너무 아프고 막 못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그런 집중의 시간을 내가 그것을 준비를 빨리 하고 싶다. 내 마음 상태가 되게 준비가 됐으면 좋겠다. 인데 뭔가 계속 잘 못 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오늘 좀 밤을 새면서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 상태를 봐가지고는 좀 힘들 것 같고 팟캐스트까지가 오늘 일정의 마지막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 또 무리하면 또 대상포진이 오는 그런 <laughs> 연약하기에는 제가 지금 근육이 너무 많은데 하여튼 연약한 사람이지만 사람이기 때문에 또 컨디션이 조금 안 좋으면 저는 바로 쉽니다. 요즘은 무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엄청 급할 게 없기 때문에 이렇게 나아가다 보면 어떻게 되겠죠? 공연을 준비를 하는데 좋은 사람들과 해서 너무 기대가 되는 반면에 또 그만큼 내가 더 잘해내야 된다는 어떤 부담감과 뭔가 그런 복잡한 기분들이 요즘 있고 별로 스트레스를 안 받는 것 같으면서도 엄청나게 받고 있는 그런 묘한 어떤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그리고 뭐라 그럴까요? 되게 너무 큰 일이니까 정규 앨범 발매와 무슨 대극장에서 공연을 하게 됐거든요. 그런 것들을 이제 해내야 되는 것이 되게 너무 부담이죠, 사실. 부담인데 또 근데 한편으로는 아, 이 정도 기회 올 거라고 생각했어 <laughs> 라는 어떤 오만한 마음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막 엄청 불안하기도 하고 하여튼 그래서 제정신이 아닌 상태로 있습니다. 그냥 즐기고만 싶은데 뭔가 예측이 안 되는 범위들이 조금 있어가지고 지금 장르도 완전 바뀌었고요. 제가 새로 쓰는 기계들이 너무 많고 새로 쓰는 어떤 논리들이 좀 있어가지고 그리고 무대에 설 때 어떤 태도도 조금 어렵고 여러 가지 그리고 무대 연출적으로도 어느 곳에 어떻게 뭘 해야 되지 하면서 실질적으로 그것만 생각하고 있는 시간 진짜 별로 없는데 그냥 이렇게 옅게 길게 되게 쭉 계속 스트레스를 조금씩 받고 있는 뭔가 그런 상황에 저는 좀 놓여 있는 것 같습니다. <coughs> 어쨌든 그러면 이제 무예중의 어떤 핵심 코너로 가볼게요. 오늘의 문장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잠깐만, 정확한 워딩을 위해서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나만의 길은 리스크가 크다. 사실 제가 이런 주제로 정말 많이 얘기했는데 그러니까 지금 또 공연을 이제 준비를 하면서 탑주도 하고 뭐도 하고 뭐도 하는데 정말 제가 이제 근본 없이 음악을 시작했고 근본 없는 장르 <laughs> 그러니까 뭘 진짜 뭐라 그래야 될까요?
어떤 사람처럼 되고 싶다도 없고, 그냥 사고관 자체가 무언가를 이걸 실현해내야겠어 해서 그 실현해내는데 어떤 그냥 말이 되는 방식을 찾아내면서 하는 느낌이라, 음악도 사실 어떤 장르에서 시작된 것도 아니고 어떤 악기에서 시작된 것도 아니고 그냥 어떤 감정을 표현해야겠어 해서 음악을 만들었고, 공연도 약간 그런 식으로 저는 준비를 늘 하거든요. 어떤 메시지나 분명한 무언가를 제가 딱 이렇게 내놓고 그거를 이제 해결해 나가는 과정인 거죠. 그러다 보니까 뭐랄까요. 그 특정 특정 부분을 설명하기 위해서 내가 이거를 그냥 말로만 해서 절대 설명이 안 되니까 이거를 다른 분들한테 전달하기 위해서 찾기 위해 어떤 레퍼런스를 찾을 수는 있지만 어쨌든 사실 그 공연 자체나 모든 어떤 악기 구성이나 사실 그런 거에 레퍼런스가 1도 없는 <laughs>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공연 준비를 이제 하니까 무대 미술이나 뭐 악기 구성이나 편곡이나 저의 어떤 퍼포먼스나 뭐든지 간에 뭐 당연히 제가 어떤 배울 점들이 있는 많은 작품들과 뭔가 있겠지만 어쨌든 이 통째로 뭔가 레퍼런스가 될 만한 것이 없어서 진짜 이거 너무 나만의 길이어서 <laughs> 너무 힘들다. 그리고 이렇게 크게 봐도 이렇고 그냥 작게 이렇게 어떤 보컬 performing을 하는 데 있어서도 뭔가 사실 다른 아티스트들이 보컬 performing을 어떻게 하는지 어떤 effecting을 뭔가 겹치는지를 좀 살펴보고 그거를 뭔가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면 좋겠는데 그냥 나는 뭔가 그런 생각이 든다기보다는 내가 가진 보컬과 내 메시지가 요거라면 어떤 게 필요하다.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되다 보니까 제가 다 늘 발명을 하고 제가 다 늘 고안을 해야 해서 정말 나만의 길을 <laughs> 너무 걷고 있다. 그리고 이제 오디오 비주얼도 해야 되는데 그것도 이제 좀 뭐라 그럴까요? 좀 다들 뭐 사실 그러니까 오디오 비주얼을 한다는 것 자체도 조금 이상한 거고 지금 보컬리스트가 나 저를 보컬리스트로 부르긴 조금 어렵지만 뭐 하여튼 보컬 performing을 하는데 굳이 막 온갖 이펙터를 막 다 끼고 거기에 오디오 비주얼을 실행을 하고 그러는 과정 속에서 정말 어쨌든 남들이 근데 다 공연에 그냥 오르는 세팅이 보통 편하게 있잖아요. 그리고 심지어 그냥 제가 이번에 문소문 일렉트로닉 장르를 많이 이제 도입을 했는데, 그럼 일렉트로닉 사람들이 하는 어떤 방식이 있을 텐데 그거랑 이제 또 완전히 <laughs> 알바임 하고 그냥 제 멋대로 세팅을 다 해서 하는데 정말 리스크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이 문장이 정말 그대로 요즘 직격타예요. 아, 나만의 길은 정말 리스크가 크다. 그냥 나만의 길은 그냥 리스크밖에 없다. 그래서 사실 새로운 것이니까 새로운 어떤 조합, 이게 또 당연히 제가 하는 어떤 기술들, 기계들의 배치라든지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이 약간 그런데 거기서 오는 분명히 새로움도 있어요. 남들이 하는 방식을 그대로 따라하는 게 아니니까. 내가 그리고 원하는 무언가를 찾아가지고 막 조합하는 거니까 당연히 새롭고 그렇지만 근데 내가 문제 생겼을 때 도대체 어떻게 뭔가를 이걸 찾아내기가 진짜 힘들어요. 오늘도 막 챗지피티랑 엄청 싸우고 <laughs> 자꾸 멍청하게 알려주고 검색하기도 힘들고 뭔가 하여튼 그냥 내가 뭔가 갖춘 이 생태계, 내가 지금 해낸 이 생태계 자체가 그냥 너무 내가 만들어낸 거여가지고 하여튼 문제가 생기면 해결하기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뭔가 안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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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을 위해서 A 플랜, B 플랜, B 플랜, C 플랜, D 플랜, E 플랜까지 다 이제 만들 수밖에 없는, 만들어야만 하는 그런 상황. 그것도 정확히 이게 어떻게 이제 해결해야 되는 건지를 뭔가 진짜 좀 약간 평범한이라고 하면 좀 일반적인 어떤 형태였으면 <clears throat> 그런 걸 이제 대비하는 법도 되게 어떻게 보면 좀 정석적으로 존재할 텐데 나는 그러지 않으니까 굉장히 그 대비 방안까지도 내가 생각을 해야 되는 <laughs> 리스크를 어떻게든 조금 줄여보려는 그런 노력들도 결국에는 굉장히 나만의 방식으로 준비해야만 하는 어떤 그런 상황에 놓여 있어서 정말 힘든데, 제가 어제 그 친구 집에 초대받아서, 친구 음악하는 친구인데 뭔가 제가 어쩌다 보니 제 이번에 음악으로 참여를 안 하고 뭔가 제작? A&R? 뭔가 그렇게 해야 될까요? 뭔가 음악을 발매해야 되는데 필요한 모든 일을 하는 사람? 그런 역할로 조금 부탁을 받아서 그 친구의 음악을 듣고 좀 제가 조언을 하고 그럼 제가 어떤 방식으로 뭐 하겠다 뭐 하고 그런 이야기를 나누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친구가 요리를 해줘가지고 밥을 먹으면서 여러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 누구였지? 뭐 힙합 가수였던 것 같아요. 그 자신의 길을 이 힙합 가수 이름을 내가 외웠어야 되는데 팟캐스트에서 이야기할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 갑자기 그냥 떠올라가지고 <laughs> 지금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어떤 그 되게 유명한 가수겠죠. 래퍼분이니까 힙합 가수가 아닌가 하여튼 뭔가 음악 얘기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하여튼 그 친구가 이제 전하기를 만약 너가 가고 있는 길이 불안하지 않으면 잘못된 거다 라고 얘기하는데 갑자기 그 말이 엄청 이해가 되면서 그리고 엄청 맞다고 생각하면서 엄청 고마웠어요. 그 말이. 그러니까 나만의 길을 가는 게 리스크가 크다. 나만의 길은 너무 힘들다 라고 생각하면 뭔가 너무 버겁잖아요. 아, 나만의 길 걷는 거 정말 지긋지긋하다, 힘들다. 근데 나만의 길을, 그러니까 나의 길을 걷는데 그것이 불안하지 않으면 근데 그냥 틀린 거다라고 그냥 생각을 해버리니까 뭔가 마음이 엄청 편해진 느낌? 아, 그래. 불안해? 그거 당연한 거지. 내가 지금 예술을 하겠다고 했는데 예술가의 길이 불안하지 않아? 그거 너무 이상하지 않아? 그거 너무 잘못된 건데? 확신에 찬 어떤 그런 거야? 그러면 뭔가 너무 너무 이상하고 수상한데? 물론 이제 제가 비춰지는 모습은 확신에 차야겠죠. 사람들한테는 내가 내 예술을 하니까 나의 길을 보여줘야 되니까. 근데 그 길을 걷는 당사자는 당연히 힘들고 불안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엄청 유명한 외국의 어떤 가수분도 그렇게 하고 얘기하니까 되게 마음이 엄청 편해진 것 같아요. 사실 나만의 길은 리스크가 크다 와 똑같은 말인데 뭔가 좀 더 그냥 좀 더 담담하게 받아들여지는 느낌? 그래서 오늘 무예중 문장은 뭔가 되게 똑같은 문장인데 <laughs> 사실은 똑같은 문장인데 좀 아, 오늘 어쩔 수 없네. 아, 리스크 큰 건 당연한 거야. <laughs> 리스크가 없어? 그럼 잘못된 거니까 라고 그냥 생각해버리니까 되게 쉽게 넘길 수 있게 됐다. 그래서 저도 어제 막 진짜 아침에 일어나서 너무 상태가 안 좋은 거예요. 막 아, 진짜 아무것도 못하겠고 사실 뭔가를 더 막 해야 될 게 진짜 많았는데 너무 뭔가 아무것도 하기 싫어서 그냥 누워만 있다가 그냥 친구 이제 약속이 있으니까 나와가지고 하는데 그냥 친구 음악 들었는데 너무 좋고 그리고 밥 해줬는데 너무 <laughs> 맛있고 이러다가 얘기를 이제 음악 얘기를 하는데 어쨌든 발매 앞두니까 사람이 정신이 제정신일 순 없어요. 이제 그것도 너무 열심히 한 앨범을 사실 어떤 음악가가 정규를 다 열심히 안 하냐 하지만 너무 뭐랄까요. 저는 좀 갈아넣는 경향이 있는 것 같고 정말 다각도에서 사실 생각을 많이 하고 힘을 많이 쓰고 특히 이번 앨범은 좀 더 시간을 너무 많이 들여가지고 이게 너무 불안한 마음이 사실 있어요. 이걸 냈는데 아무것도 아닌 거면 어떡하지? 라는 마음. 나는 어쨌든 확신에 차서 이 이야기를 시작했고 당연히 나는 이 음악이 좋다고 생각하지만 하여튼 근데 엄청 불안하죠. 이거 그냥 아무것도 아닌 걸 내가 한 건 어떡하지? 내가 지금 몇 년간 한 게 아무 의미 없는 거였으면 어떡하지? 그리고 사실 저는 어쨌든 7, 8년 음악을 했고 다행스럽게도 사실 많은 음악가들에 비해서는 언급도 많이 되고 인정도 많이 됐지만 어쨌든 뭔가 막 그 한국 사회 아니면 세계 사회죠. 그냥 이 사회가 요구하는 아니면 되게 뭔가 요청하는 그런 성공 같은 거는 아직 이뤄내지 못해서 되게 뭔가 혼자 조금 패배감이 살짝은 있어요. 그게 되게 오랜 기간 동안 있었고. 근데 그 패배감 속에서 또 너무 오랜 기간 준비한 무언가를 낸다는 게 사실은 굉장히 버거운 일인 거죠, 저한테. 근데 그렇게 버거운 건 예술가가 걷는 길로서 당연하다라고 하니까 좀 마음이 되게 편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뭔가 오그라들지만 무명 시절이라고 하는 것. 그렇지만 저는 사실 지금 너무 좀 행복해요. 그 음악하는 어떤 환경, <laughs> 이렇게 작업실도 되게 악기도 많고 좋고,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바로 할 수 있고 좋은 동료들이 있고, 그래서 사실 사실 행복을 거의 다 이룬 느낌까지 들 정도로 괜찮은데, 괜찮은데 그럼에도 뭔가 발매라는 큰 일, 공연 준비라는 큰 일은 나도 모르게 무언가를 기대하게 하고 나도 모르게 무언가를 해내야 된다는 어떤 강박 속에 조금 놔두게 되는 것 같아요. 네, 그 와중에 당연히 완벽을 추구해야 되지만 어떤 편안함과 그런 것들을 좀 놓치지 않고 나의 마음을 잘 지키면서 하고 싶은데 늘 그게 조금 잘 안 되는, 됐다 안 됐다 이러는데 하여튼 어제 무너졌다가 진짜 이 문장 때문에 아, 진짜 리스크가 <laughs> 너무 크다. 지긋지긋하다 이렇게 완전 무너졌다가 또 아, 리스크가 근데 내가 그래서 리스크가 없는 길을 걸을 수 있냐. 근데 저 그거 못 걸을 거거든요. 지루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다. 내가 선택했다. <laughs> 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하여튼 무예중 청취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좀 너무 많은 일정들을 소화해서 조금 에너지가 굉장히 없는 채로 시작을 했지만 그래도 또 제가 했던 또 저를 또 일으켰던 좋은 생각과 문장을 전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참 좋았던 것 같아요. 한 주 또 이렇게 기다려서 저를 다시 만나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주도 기회가 되면 또 봬요. 다음 주도 저도 조금 힘을 내보겠습니다. 아마 공연 좀 직전에는 조금 쉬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어요. 왜냐면 좀 많이 <laughs> 힘이 들어가지고, 그리고 너무 힘들 때는 또 팟캐스트를 이제 녹화하면 또 너무 힘든 얘기를 너무 많이 하면 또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요. 제가 그 극복한 얘기를 해서 무너지지 않는 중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너무 무너지는 얘기를 또 하면 안 좋으니까요. 그리고 또 저는 또 내일 또 인터뷰 영상도 찍어야 돼가지고 오늘 약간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여튼 그러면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고, 날이 풀리는 줄 알았더니 또 추워지는 것 같아요. 감기 계속 조심하시고, 우리 모두 잘 지내서 무너지지 않고 계속 예술해봅시다. 그럼 안녕.